포탑은 일단 얼추 만들어놨고, 얘네는 렉스 지키는 포탑. 총알은 대충 500발씩 넣어놨으니까 레이드 준비를 해야겠다. 이제 원소가 몇 개나 들어가지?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구나. 장인인데도 암호가 50밖에 안 되네. 연습이랑 이게 뭐가 달라? 죽어도 상관없는 렉스한테 안장을 싹 다 껴줘야겠다. 됐어. 요 위에다가 알을 올려놓고 부화를 시키면 진짜 완벽하다. 기가를 한 마리만 딱 꺼내놓으면 기절 수치가 금방 떨어져. 얘는 아주 좋아. 여기서 지킴이를 해라 기가야. 디노 leash를 깔아줘야 애들이 밖으로 안 나가. 체력이 61,000, 근공 1500. 이렇게 필요없는 애들 데리고 레이드를 돌아야 잃어버려도 상관도 없고 막 쓰기도 편하고. 여기는 암컷이랑 근공 높은 수컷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필요 없으면서 그냥 막 써도 되는 레이드용 렉스가 있고, 얘까지 하면은 15마리가 됐고, 나머지 체력 찰 동안 나는 재료를 좀 구하러 갔다 와야겠다. 포탑집에서 털었던 재료들이 이쪽에 다 있지. 유물은 완벽하긴 한데 공룡 가죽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 이거 좀 구하러 갔다 와야겠다. 알록까지 하면은 재료는 끝났고 렉스를 정렬을 시키자. 생각보다 자리가 좁네. 여기다가 20마리를 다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위에다가 절벽 토대를 하나 깔까? 오케이, 일단 됐고, 절벽 토대는 애들을 이렇게 쭉 데리고 와서 20마리 세우고 쭉 떨어지고 완벽하다. 렉스랑 UT랑 정렬을 지금 다 끝냈고 이대로 이제 출발하면은 딱 될 것 같다.
빨리 와라, 빨리. 저거까지 하면은 딱 20마리다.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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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갖고 오면 되겠다, 이제. 유물이랑 재료랑 됐다. 완벽하다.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유물, 재료 다 때려 넣고 가보자, 가보자. 왜 안 돼? 아, 잠깐만. 아, 기가? 아, UT였네, 심장이. 기가 심장이 아니었잖아. 나 뭐였냐, 여태까지? 눈가리가 사신가? 와, 뭐지? 나 왜 여태까지 기가 심장인 줄 알았지, 이게? 아, 나 바본가 봐, 진짜. 아, 현타 세게 오네. 뻘짓을 아주 제대로 했어, 내가. 진짜 내가 제대로 멍청했다, 멍청했어. 아니, 어떻게 기가랑 UT랑 헷갈리지? 진짜 바보가 따로 없네, 바보가. 아, 다시 정렬해야 되잖아, 이거. UT까지 하면은 다 꺼냈고, 얘네 기절 깨려면은 오래 걸리니까 기가 심장 구하러 갔다 와야겠다. 킨조크. 시간 됐다. 교배 되겠다. 코로상도 시간 다 됐다. 바로 짝짓기. 고고고. 얘네도 알로 나오나? 얘네는 임신인가? 아, 임신이네. 얘네도 새끼로 나오나 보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차 새끼. 아, 여기 있다. 원소가 나와야 되는데, 원소가. 원소, 원소! 아, 없네. 원소가 나와야 되는데, 원소가. 아, 없어. 이게 원래 안 되나? 이렇게 교배로는? 어차피 얘네 키울 생각은 없어서. 죽어, 새끼야. 미안하다. 기가 심장을 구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여기 맞다. 여기 동굴에 렉스들이 또 있는데 여기 좀 확인하고 가야겠다. 기가도 있으니까 저 울리를 좀 잡고 가야겠어. 테크 갑옷을 입고 온 이상 그냥 갈 수 없지, 여기. 오, 이거 봐, 이거 봐. 확실히 다 보이네.
기가가 있으니까 확실히 든든하다. 아, 왜 안 돼? 아, 이거 또 안 되는 거야. 이거 기가 좋은 게 없어. 좁은 데에서. 아, 이거 하나 잡지를 못하면은 뭐하니. 아, 이거 공격 안 되네. 오, 뭐야. 오, 잘 보여. 아, 이거 안 된다, 공격. 천장 때문에 안 되나 보다. 천장이 낮아서 기가가 얼굴이 밖으로 나갔나 봐. 침낭 깔아놓고 준비를 해서 확실히 와야겠다. 일단은 기가 심장부터가 우선이다. 저번에 여기서 기가를 taming 했는데 안 보여. 기가가 생각보다 없어. 기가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아, 설마 기가 잡아갔나? 공룡문을 저렇게 설치해 놓은 거 보면은 기가를 taming한 것 같기도 한데. 아, 기가 또 어디서 나와? 서버가 하나라 기가 찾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어, 저기다. 기가다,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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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아, 여기에도 나오네. 오, 기가 두 마리다. 오, 15. 오, 20. 레벨 낮아. 아주 좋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레벨. 오, 깜짝아. 여기까지 왔어. 이 새끼 깜짝 놀랐네. 나와라 나의 기가. 가자 가자. 다 덤벼. 무서울 게 없다. 나의 기가 하나면. 아, 어그로 제대로 끌렸네 그리핀한테. 오, 좋아 좋아. 오, 왜 공격을 안 하냐? 이렇게 쉽게? 일단 기가 심장 하나 얻었고. 어디서 애들을 괴롭히니. 건방진 기가 새끼야. 아따, 세네. 출혈 나는 것만 보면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내가 훨씬 세. 5000씩 달아 피. 오케이. 심장 일단 구했고. 왜 하나밖에 없냐? 어? 뭐야, 기가 심장이 없어. 아, 여기 있다. 기가 심장. 오케이, 두 개 다 구했다. 원래 한 곳에 제니 두 마리가 되나? 잠깐만. 저 기가 또 있다. 포탑도 있네. 기가가 세 마리가 있는 게 말이 돼? 와, 135. 암컷이야 심지어. 아, 괴롭히지 마라 이 새끼야. 그만 때려 이. 포탑을 여기다가 왜 놨어? OR이 누구야? OR은. 죽어 이 새끼야. 죽어. 근데 135는 조금 빡셀 것 같다. 약하네. 내가 훨씬 세네. 어이, 깜짝아. 왜 짚고 그래. 쉽게 기가 심장을 지금 구해서 레이드 하러 가성.
이대로 그냥 들어가면은, 아이, 꼈어. 안돼. 오, 이게 된다고? 이게 되네? 혹시 설마 나는 것도 되는 거야? 오, 일단 돼. 아이고, 이거 앞으로 가는 게 안 되네. 아, 아깝다. 아, 괜히 날았어. 그냥 갈걸. 마지막 음료랑 빵 좀 챙기고. 가자, 가자, 얘들아. 모든 준비가 끝났다. 정렬시키는 것도 한나절 걸리는구만. 다 했다, 다 했다. 이거 약간 병이야. 일자로 세워야 되는 병이야, 이게. 가자. Let's go, let's go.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 스피노 저거 진짜 죽을라고 한 입도 안 되는 게 이게 까불어. 이 정도면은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20마리니까 좀 많긴 하다. 출발하자. 오, let's go, let's go, let's go.